아멘. 우리 옆 사람하고 인사합니다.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합니다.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랑과 축복이 이 자리에 모여있는 우리 성도들에게 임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바울이 한 말씀이 아, 그 당시에 믿음 없는 유대인들이나 현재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에게도 해당되는 말씀을 해 주었어요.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하나님의 열심이 있으나 올바른 지식을 따르는 것이 아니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지식도 없고 열심을 아마 잃어버린 것 같아요. 아, 그래서 몇 년 전에 우리가 뜨거운 열심을 우리가 가졌어요. 심령을 가졌어요. 근데 우리가 드러났습니다. 근데 이 열심을 점점 점점 잃어버렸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우리 그런데 그러면 우리 열심만 잃어버리느냐? 그렇지는 않아요. 또한 우리 지성이 또한 하나님에 대한 지식, 진리의 또한 말씀이 우리가 잃어버렸습니다. 우리가 진리가 무엇이냐라고 물을 때 진리보다도 효과적인 방법이 무엇이냐 라고 묻게 됩니다. 그래서 효과적인 방법을 환영받는 시대가 되었어요. 어떤 명분보다도 자신의 실용적인 이득이 있느냐가 먼저 묻는다는 것입니다. 실용적이지 않고 이득이 없다면 아무리 명분이 있고 잠깐 관심을 받는 그런 그 진리의 말씀이라고 해도 외면받기 일수입니다. 그런데 실용, 실용성만을 찾아 우리가 살아다, 살, 살다 보니까 우리가 긍지를 잃어버렸습니다. 진리를 잃어버린 삶을 살아가니 후회스러운 삶으로 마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금 우리가 열심을 찾아야 될 줄 믿습니다. 아니, 진리의 말씀을 다시 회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가 인도하신 그 바른 지성, 진리 가운데 거하는 삶, 구원받은 삶인 줄 믿습니다. 그게 우리의 온전함을 이루고 달려가는 삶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안에서 우리가 진리를 깨달을수록 우리가 더욱더 성숙하고 온전함을 누리는 그 귀한 삶인 줄 믿습니다.